네, 삼성과 기아의 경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오늘 야구 경기는 다섯 경기 모두 어, 낮 경기로 치러지기 때문에 어, 낮 경기 성적을 한번 확인하고 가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. 삼성은 수아레즈가 등판을 하는데 낮 경기 성적은 피안타율 이 할 삼 푼 구 리로 어, 준사 성적이고요. 어, 대구구장 성적 역시 피안타율 이 할 사 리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어, 수아레즈를 상대로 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준 기아 타자들은 소크라테스가 오 타수 삼 안타, 그리고 최형우가 삼 타수 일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어, 삼성 타자들의 낮 경기 성적을 한번 볼게요. 삼 할 이상 되는 타자들만 살펴봤고요. 오선진, 김지찬, 강한울, 김재혁, 피렐라, 김태군, 최영진, 이재현, 어, 이렇게 총 여덟 명이고요. 어, 이제 꾸준히 주전으로 나온 선수 중에는 이제 김지찬, 강한울, 피렐라, 어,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기아는 이의리가 선발로 등판하고요. 낮 경기 성적이 굉장히 좋았어요. 피안타율 이 할 육 푼 삼 리로 어, 굉장히 낮은 성, 낮은 방어율을 보여주고 있고, 어, 대구구장에서는 올 시즌 첫 등판을 하게 됩니다. 어, 이의리를 상대로 한 삼성 타자들의 성적을 보면 김태군이 오 타수 이 안타, 이원석이 삼 타수 일 안타, 홈런 하나, 강한울이 이 타수 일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기아 타자들의 낮 경기 성적을 좀 볼게요. 삼 할 이상 되는 타자들 나성범, 이창진, 류지혁, 김선빈, 고종욱, 임석진, 이우성 이렇게 되고, 어, 한 주전급 선수들 중에 한 다섯 명 선수가 지금 삼 할 이상 쳐주고 있기 때문에 어, 기아의 역시 낮 경기 타율 역시 굉장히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